존경하고 사랑하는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동구 제2선거구인 9월 1동, 9월 4동, 남천도림 수산동 지역 주민을 대표하여 인천시의회에 파견 나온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고존수 의원입니다. 먼저 신상발언 기회를 주신 신은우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박남춘 시장님, 그리고 도성훈 교육감님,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 시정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신 인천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신상 발언을 통해 인천시의회가 부동산 전수조사에 솔선수범하여 적극 참여하자고 제안하고자 합니다. 최근 LH 직원들로 시작된 3기 신도시 부동산 투기 의혹이 청와대, 국회 등 공직사회 전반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LH는 공공기관으로 일반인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신도시 건설계획 같은 미공개 정보를 취득하여 비상식적인 대출을 받아 토지를 미리 매수한 것은 물론이고 수십억 원의 보상금을 노리고 묘목을 땅에 빽빽히 심어서 엄청난 이득을 챙겼습니다. 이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출 요청자가 LH 직원인 것을 알고도 농협에서는 58억 원을 승인하여 정상적으로 대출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일반 시민이 이러한 대출을 요청하였다면 과연 똑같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나무 한 그루를 심을 수 있는 1제곱미터 면적에 25그루의 나무를 심어 보상액이 한 평당 100만 원이 나오는 등 4명이 지분 쪼개기를 통해 1000평을 기준으로 10억 원을 보상받아야 할 것을 실제 부당한 행위를 통해 총 87억의 보상을 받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LH 사태가 개인의 일탈의 문제라면 처벌 강화와 부당이득을 환수하면 되겠지만 농협 대출을 보아도 구조적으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투기는 보상 가격이 높다는 기대 가능성으로 인해 그 기대 자체를 없애버리고 실질적으로 그 결과물을 보여주어야 사라질 것입니다. 이처럼 공직자가 직위를 이용해 사익을 꾀한 사례가 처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분노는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고 그 비판의 강도와 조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천도 검암역세권 공공주택지구와 계양테크노밸리, 검단 신도시 관련 시구의원들이 언론에 노출되어 의심을 자아내면서 전 현직 시의원과 구의원까지 조사 대상 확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인천시의회 전직 시의원이며 건설교통위원장을 역임한 분께서는 서구 소재 땅 약 1000여 평을 매입하며 매입비의 약 85%를 은행 대출로 충당하였는데, 이 토지를 구입하고 2주 후에 해당 소재지 일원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정되었는 바 개발 계획을 알고 땅을 매입했다는 의혹이 강하게 제기된 언론의 기사를 접하였습니다. 최근 LH 부동산 투기 대출과 거의 유사한 절차로 진행되지 않았나 봅니다. 또한 부동산 투기를 조사 중인 인천경찰청 부동산 투기 사범 특별수사대는 3월 22일 농지법 위반 혐의로 현직 지방의회 소속 의원을 포함 관련자가 31명에 달하며 이중 8명을 입건하는 등 3기 신도시 주변에 대한 투기 의혹이 좀처럼 사그라들기는커녕 커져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사태는 현 정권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은 지금까지 암묵적으로 덮어오고 덮여져 왔던 적폐의 연속선상에서 비롯됐다고 봅니다. 이제라도 사회적 배경, 권력 등 가진 자들의 전유물처럼 관행되어 온 굴곡의 역사와 현실 앞에 이제는 다음 세대를 위해 바로 잡아야 하는 의무가 우리 어깨 위에 있습니다. 존경하는 인천시의회 선배, 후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가 먼저 발벗고 나서서 부동산 전수조사에 참여함으로 청렴의 도시 인천을 만들고 시민들 앞에 떳떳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함께 가자고 말씀드립니다. 정부도 1차 조사 결과를 통해 국토부와 LH 직원에 대한 조사는 시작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이번 사태와 관련하여 지자체 및 LH 외 공공기관의 공직자, 직원에 대한 정부합동조사단 조사가 계속되고 있으며 배우자 및 직계존비속에 대한 조사 및 차명투기 의혹에 대해서는 합동특별수사본부에 의한 철저한 조사를 계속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이번 LH 부동산 투기 사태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에 아직도 살아 숨쉬고 있는 부조리에 대한 단죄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위기는 기회를 동반합니다. 이 기회를 통해 부동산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 강력한 규제 및 세제 및 금융개혁을 위한 이 관수 등의 필요성을 제기하며 인천시는 부동산 정보를 전산화하여 언제라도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고 관리함으로써 부정한 행위를 하지 말라는 시그널을 보내는 역할까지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문제가 되었지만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 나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존경하는 인천시 의회 선배, 후배, 동료 의원들 여러분이었으면 합니다. 우리 인천시의회가 직접 결정하고 행동하여 더 이상 불법, 불공정의 뿌리를 뽑아 새로운 신뢰의 새싹을 틔울 수 있도록 우리 인천시의원 모두가 자발적으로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포함하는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하고 부동산 전수조사에 동참하여 인천 시민을 위한 인천시의회의 의지를 알리자고 하는 것입니다. 부동산으로 피눈물 흘리는 서민들과 부동산 대출을 갚느라 한평생 살다가는 서민들의 한숨을 생각하며 이상으로 신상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